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넥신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처럼 제넥신이 이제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죠? 조금 이따가 일봉 차트 분석을 하겠지만 참 정말 중요한 구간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구간을 체크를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한 일봉 차트 분석은 제가 조금 이따 자세하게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넥신도 코스닥 대장주잖아요. 거의. 그래서 항상 시장과 시황을 항상 같이 봐야 되죠. 12월 첫째 주에는 체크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 기준으로, 세계 증시 기준으로 굉장히 봐야 될 게 많고 한국도 보여야 될 게 많은데, 이 경제 지표가 지금 나올 게 많죠. 그리고 연준과 행정부의 정책 변화를 좀 체크해 볼 게 있고요. 좀 중요한 이슈가 한번 나왔었죠. 이거 12월 달에 행정부에서 지금 회사채 ETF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연준이 이때 파월 의장이 나와서 어떤 시사를 발언하는지, 그죠? 그리고 최근에 이거 통화와 압도적인 재정정책을 펼쳤죠. 하나 회사를 만들어서, 그죠? 미국 재정부가 보증을 하고 거기 연준이 통화정책을 하면서 뿌렸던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체크해야 될 부분도 있죠. 그리고 오늘 수출입 동향이 나왔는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야 되겠지만 만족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죠? 근데도 증시는 올라가 있죠. 그리고 어저께 MSCI 신규 rebalancing 대부분 기사가 있었죠. 그죠? 이때 외국인이 2조 4천억 가까이 팔았던 것 같은데 이 물량을 2조 2천억을 개인이 다 받아냈습니다. 중요한 건 1조 2천억까지는 모르겠는데 이 1조 2천억, 이 나머지 이 부분을 rebalancing 물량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신흥국이 어제 다 빠졌는데 오늘 다시 다 꺾었습니다. 방향타를요. 그래서 체크해야 될 부분이 많아요. 그리고 수급을 좀 이따 같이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중국 제조업 지표하고 미국 IS 제조업 지수, 그 다음에 라가르드 총재 ECB, 라가르드 ECB 통화정책 발언도 있고, 옐런 지방제 발언도 있고, 오펙 회담도 있고, ADP 민간고용보고서에서 고용 지표를 확인해야 될 것도 있습니다. 참 많죠. 이런 부분들이 나와서 증시의 변동성을 확대시킬 수 있는 요인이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늘 이 투자메신저TV가 항상 checking을 해드리면서 제넥신 투자자분들에게 항상 좋은 정보를 전달해내기 위해서 노력을 옆에서 항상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수급 화면이에요. 그죠? 코스피. 자, 11월 달부터 12월 1일까지 한 달간, 11월 1일부터 한 달간 누적 수인데요. 자, 어저께 2조 4천억을 가까이 팔았어요. 이거 어마무시한 일이었죠. 근데 이걸 개인이 다 받아냈고, 기관은 조금 이제 뒷짐지고 있죠. 그러다가 오늘 조금 받치긴 했는데, 그러고 나서 외국인은 오늘 조금 들어왔고, 개인은 좀 팔았죠. 코스피 기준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증시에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화학, 삼성 SDI, 셀트리온 삼형제 이 세 가지 섹터, 반도체, 2차전지, 그리고 셀트리온 3인방 이 세 가지 섹터가 코로나 항체 치료제 이슈가 있죠. 지금 긴급 승인 나올 때까지 보게 되는데 이 세 가지 섹터가 증시를 지금 이끌어 나가고 있어요. 근데 이 분량의 외국인 수급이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2400에서 600 몇십까지 2700 가까이 되는 근처까지 외국인이 끌어왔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을 체크하는 게 정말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증시가 많이 되돌림이 나왔죠, 거의. 그래서 앞으로 체크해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코스닥도 한번 보고 올까요? 자, 코스닥은 오늘 개인이 어제 샀고 지금 한 달 동안 외국인과 개인이 같이 들어왔어요. 코스닥은요. 그죠? 그리고 기간에 조금 팔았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코스닥에도 2차전지 섹터와 그리고 반도체 섹터 그리고 셀트리온 삼형제 요 부분에서 수급이 다 대부분 좌지우지했어요. 자, 그리고 선물을 볼게요. 이 선물도 외국인이 다 좌지우지했죠? 자, 3조 7천억. 그죠? 앞으로 외국인이 증시 수급의 향방의 키입니다. 수급 핵심의 키예요. 그죠? 수급이 재료에 우선한다는 말이 있죠. 증시 경언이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반대를 내는 건 아니지만 기업의 펀더멘탈을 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야 장기 투자가 가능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업의 핵심 경쟁력을 파악해내기 위해서 무엇보다 항상 심혈을 기울여야 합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 최근의 차트예요. 보이시죠? 이래요. 지금 이 부분입니다. 아마도 식약처 긴급 사용 허가 이게 나오게 되면 그때가 아마 제가 봤을 때 한번 조정의 트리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보통 증시가 이렇게 튀어나가면 한번 조정했다가도 갑니다. 물론 조정했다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너무 급등이 나왔어요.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대부분 지금 증시가 대부분 차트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봤으니까 셀트리온 제약 똑같아요. 그죠? 그리고 LG화학, 그죠? LG화학도 이렇게 되어 있고 삼성 SDI, 삼성 SDI 볼까요? 자, 삼성 SDI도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삼성전자, 그죠? 거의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항상 증시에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이렇게 보면 좀 더 편하죠? SK 하이닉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셀트리온 헬스케어 볼까요? 아까 좀 늘어난 것 이렇게 보면 더 잘 보이죠? 얼마나 좀 슈팅이 나왔는지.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얘는 더 심해요. 그죠? 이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게 좋은데 이렇게 나오면 반드시 이렇게 꺾었다가 가는 거예요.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물론 갈 수도 있지만 이게 변동성이 늘 확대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왜 제가 이걸 삼성전자하고, 자, 왜 반도체 섹터 대장과 2차전지 섹터 대장 그리고 바이오 섹터 대장을 설명을 드리냐면 수급에 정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 제넥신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 제넥신에게는 백신 너무 중요합니다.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야 이걸 한번 꺾고 갈 수 있을 텐데요. 우리 주주분들이 너무 많이 고생하셨잖아요. 이 슈팅 나왔던 부분을 다 되돌리고 나서, 그죠? 빠지고, 자, 이 부분을 과연 기술적으로 충분히 반등이 나왔고, 자, 앞으로도 기대가 되고 있죠. 자, 오늘 일봉 차트 분석을 하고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봉 차트 분석을 하는 이유는 단기적으로 대응하기 위함이잖아요. 그리고 일봉 차트 분석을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넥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넥신이 뭐 하는 회사인지 잘 모르고 계세요. 백신밖에 모르시는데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갑니다. 이 백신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유전자 치료제입니다. DNA 치료 백신. 결국 유전자 치료제예요. 플라스미드 DNA라는 이거를 벡터, 전달체로 써가지고 우리 몸속에 유전자를 전달을 해서 면역을 증강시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유전자 치료제 첫 번째. 두 번째, 약효 지속성 플랫폼. 바이오 약품의 몸의 반감기를 획기적으로 증가시키는 거죠. 바이오 약품은 좋은데 우리 몸속에서 빨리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몸속에서 오래 머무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작용 기전을 만든 두 번째 기술. 세 번째, 이 바이오 약품의 약효 지속성 플랫폼을 가지고 와서 여기에 인터류킨 7을 장착시켜서 면역 항암제와 코로나 치료제로도 쓰고 있죠. 여기 쓰고 있는 우리 하이루킨에 대한 기술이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를 갖고 문어발식으로 뻗어나가면서 15개의 임상을 진행해 나가고 있고 앞으로도 기대가 계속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고요. 제넥신에 대한 핵심 기술에 대한 영상 부분은 지난번 영상을 참고하시면 정말 자세하게 그 누구보다 잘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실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차트를 한번 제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제넥신 차트입니다. 차트는 제가 지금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늘 여기 맞았잖아요. 여기가 이평선하고 지금 여기 지금 맞았는데 일봉상 매물대 맞았는데 여기 돌파하면 바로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공간이 확 열려 있어요. 그래서 굳이 체크를 한다고 하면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죠? 이 정도. 그죠? 여기는 급하게 빠질 때 매물이 없어요. 요 구간까지 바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 여기 매물대 저항이라 보시면 돼요. 충분히 앞으로 이슈에 따라서 백신과 앞으로 나오는 이슈에 따라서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늘 말씀드리지만 위로든 아래든 아래 방향은 대외적인 리스크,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늘 대비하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변동성 확대에 주의하시라고요. 하지만 자, 우리는 제넥신을 보면서 계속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차트가 요 박스에서 모여 있어요. 그죠? 이 박스를 뚫고 이제 여기, 그 다음 여기, 여기로 가야 됩니다. 자, 볼게요. 자, 지금 이평선이 지금 지지가 몇 개죠? 121선, 121선, 5일선, 그리고 10일, 이 세 가지 지지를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61선과 일봉상 저항을 맞았는데 여기도 저항이 세겠죠?
지지와 저항이 싸우고 있는데 여기 돌파하면 여기까지 보는 겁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 여기 돌파하면 5일선 이탈하지 않은 이상 보유하면 되겠죠? 지지는 이 세 개가 있고 21선 지지도 있어요. 자, 그죠? 그리고 일봉상 지지를 한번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평선들이 있어서 따로 굳이 지지를 체크해드려도 이 부분에서는 안 해드려도 여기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지지 라인이요. 근데 이평선하고 겹쳐서 안 해드리는 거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대는 이쪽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추세하고 이 지지가 있어요. 여기 지지도 강합니다. 이 아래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늘 말씀드리는 거래량이 좀 동반이 됐죠? 이 반등이 나오면서 계속 더 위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이 매물대를 하나씩 뚫어 나가는 모습이 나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 제넥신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